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이런 시간인데요. 바로 딱한수 시간입니다. 자, 지금 백이 요렇게 이제 젖혀서 흑돌을 잡으러 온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는 흑이 예, 패를, 예, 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형태 이제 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여기에서 흑이 이 아주 멋지게 사는 이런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틀어막는 거는요. 백이 붙이고요. 먹여치면 따내고 이렇게 따내서 예, 요거는 이제 패가 나게 됩니다. 뭐 이렇게 먹여쳐도 마찬가지로 패가 나게 되는데요. 자, 하지만 여기에서 흑은 이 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수가 정말 기가 막힌 곳에 있는데요. 자, 일단 흑은 여기를 두는 겁니다. 예, 제가 여기를 둔다고 하면은, 아, 이분이 바둑을 두시는지 아시는 분인가? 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자, 이게 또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여기 이거를 두면은 이제 백이 요렇게 늘죠. 이거 하-, 여기 한 집을 없애려고 단수 쳐서 이때 흑이 겁을 먹고 요렇게 두면은 젖혀서 요거는 이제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수순이 정말 중요한데요. 자, 요거를 두면은 흑이 이때 하나 먹여 쳐봅니다. 아니, 그럼 이걸 도대체 왜 먹여치는 걸까? 예, 하면서 이제 백은 따낼 텐데, 어차피 지금 틀어막아도 백이 젖히면은 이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요 먹여치는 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어 보여요. 자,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흑은 뭐가 있느냐? 요렇게 아래로 가만히 빠지는 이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고요. 이일 때 요렇게 밀면은 요 흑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하지만 여기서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순간 이게 이제 넉 점을 잡고서는 이제 살 수가 없는데, 문제는 이 따내면서 요 백돌 두 점이 단수가 걸린다는 거죠. 자, 요 백돌 두 점이요. 계속해서 뭐 백이 단수 치면은 흑이 따내고요. 요거 두면 틀어막아서 요거 흑이 살게 되고, 또 그냥 이렇게 있는 거는요. 따내고 이렇게 따내면 틀어막아서 마찬가지로 요것도 흑돌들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거 두고 백이 이렇게 둘 때 먹여치고 요거 두면 이제 살게 되는데, 또 이쪽을 미는 거는요.
백이 느는 건 이제 흑이 이어가지고 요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두고요. 또 이쪽으로 먹여쳐도 마찬가지예요. 예, 요거를 둬도 어차피 아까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먹여칠 때 백이 이렇게 있는 거는 요거 도와주고요. 여기 자충으로 못 두고 이렇게 돼서 예, 요거는 이제 백이 잡, 백돌 석점이 잡히게 되죠. 하지만 이 상황에서 흑이 요 교환을 안 하고 그냥 빠지게 되면 좀 이야기가 달라지는데요. 어차피 흑이 빠져도 백이 단수치고요. 이렇게 밀면은 똑같아 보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이 사는 것 같아 보이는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백이 흑돌을 잡으러 가는 거죠. 자, 백이 이곳을 그냥 미는 게 아니라 여기를 꽉 이어버리는데요. 흑이 먹여치면 이렇게 키워서 둡니다. 계속해서 따내면 요거 둬서 요 흑돌들이 다 잡혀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흑이 이거를 이렇게 두고요. 백이 이거 둘 때 반드시, 자, 다시 이거를 두고 백이 이렇게 둘 때 반드시 먹여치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아래로 빠지고요. 단수 치면 있고, 요렇게 있는 거는 뭐 석점이 잡혀서 이건 흑이 살게 되니까 백이 둘 수밖에 없으면은 요게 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수, 진짜 수순이 기가 막힌 이런 문제인데요. 야, 여러분들 이 형태 푸셨나요? 아, 요거 맞추시면은 정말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이 뭐 거의 뭐 아마 오 단 정도 되신다. 일단 첫 번째 수를 이렇게 찾아내기가 쉽지 않고, 여기서 이제 가만히 꼬부리는 요 감각이, 예, 이런 게 진짜 쉬운 문제는 아니죠. 어쨌거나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